입장이 이 정도만 돼도 참 좋을 텐데.
그게 안 돼?
코딱지만 해서 <laughs> 맨날 떴다 내리다.
아, 거기 좋잖아. 하천.
동풍 서풍은 좋아요.
예.
남풍하고 북풍이 짧아가지고 그거 뭐 시에서 뭐
아. 아산 고수부지는 동서남북 다 했었어.
부럽습니다.
여기도 아니 저는 옆에 가면 또 있어요.
아, 좋네요, 아주.
남서두루네. 오늘은 쭉 쫓아가 봐요.
어디로 가는데?
학교천 삼성공원까지 갔다고요.
좀 딱이네요.
비싸지도 않고 괜찮더라고요.
비행복 안 사길 잘했네요. <laughs> 작년에 살까 말까 계속 고민했더니.
이건 불에 안 타요.
아, 이거 안 타는데.
예.
열린 공간 속을 가르며 달려가는 자동차와 석양에 비추인 사람들.
도로 위를 달리는 자동차, 분주한 발걸음으로 붐비는 도심 속 이 거리, 숲속의 나무들처럼 빽빽한 빌딩들 사이 화려한 네온사인. 오늘은 이 도시 위를 날고 싶어. Come on.
날아가는 새들 바라보며 나도 따라 날아가고 싶어. 파란 하늘 아래서 자유롭게 나도 따라가고 싶어.
저 하늘 날아보고 싶어 오늘은 만지고 싶어 저기 구름을. Oh yes, I wanna touch the cloud. 하늘보다 낮으니까 내 손가락 끝이 구름 끝에 닿을 수 있다면.
답답한 도시를 떠나고 싶어도 나는 갈 수 없네. 날아가는 새들 바라보며 나도 따라 날아가고 싶어. 파란 하늘 아래서 자유롭게 나도 따라가고 싶어.
오늘은 답답한 일상에서 떠나보고 싶어. Let's get out out 이곳에서 벗어나고 싶어 now. 저 하늘 위에 날 위해 뭔가 있을 것만 같아. 저 하늘의 새들처럼 하늘 날자 fly high.
Fly, 날개를 펼쳐봐. 하늘만 바라봐. 용기 낼 수 있다면 넌 날 수 있어. 날아가는 새들 바라보며 나도 따라 날아가고 싶어. 파란 하늘 아래서 자유롭게 나도 따라가고 싶어. 날아가는 새들 바라보며 나도 따라 날아가고 싶어. 파란 하늘 아래서 자유롭게 나도 따라가고 싶어.
난 네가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좋다 좋아. 난 네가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좋다 좋아. 언제나 뭐뭐뭐뭐뭐뭐 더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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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로는 잘 못하지만 좋다 네가 좋다 좋다 네가 좋다 좋다 네가 난 엄청 좋다. 이제는 TV를 볼 때도 네가 보여. 헤드폰 속에도 네가 들려. 전화가 올 때면 전부 네 전화 같아. 놀라 이응만 두 개인 문자도 러브레터. 이름만 불러도 가슴 떨려. 꽃무늬 벽지도 전부 네 얼굴 같아. 못 자. 난 네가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좋다 좋아. 난 네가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좋다 좋아. 언제나 뭐뭐뭐뭐뭐 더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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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로는 잘 못하지만 좋다 네가 좋다 좋다 네가 좋다 좋다 네가 난 엄청 좋다.
티셔츠 하나만 걸쳐도 화보 같아. 기름긴 얼굴도 아름다워. 웃을 때 보이는 귀여운 턱밑까지 좋아. 화장을 하나도 안 하면 청순가련, 진하게 하면은 femme fatale. 이건 뭐 도대체 나보고 어쩌라는 말야. 난 네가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좋다 좋아. 난 네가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좋다 좋아. 언제나 뭐뭐뭐뭐뭐뭐 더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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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로는 잘 못하지만 좋다 네가 좋다 좋다 네가 좋다 좋다 네가 난 엄청 좋다.